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슈 채널 지킴이TV입니다. 9년 만에 올림픽 2연패를 노리는 한국 야구가 일본에게 패해 결승 직행이 무산됐습니다. 김경문 감독이 이끄는 한국 야구 대표팀은 4일 일본 요코하마 스타디움에서 열린 2020 도쿄올림픽 야구 승자 준결승전에서 일본에 2대5로 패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이겼더라면 한국은 결승에 직행해 최소 은메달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경기에서 패하면서 패자 준결승으로 내려가게 됐습니다. 한국은 3회 말 첫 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연속 안타와 희생번트로 내준 1-4-2, 3루 상황에서 일본 사카모토 하야토 선수에게 우익수 희생플라이를 허용했습니다. 이어 5회 말에서도 선두타자 야마다 테츠토 선수에게 2루타를 내준 뒤 요시다 마사타카 선수에게 중전 적시타를 얻어맞아 0대2로 끌려갔습니다. 선발 고영표 선수가 5이닝 2실점으로 호투한 가운데 한국은 6회 초 반격을 펼쳐 2점을 만회했습니다. 선두타자 박해민 선수가 좌전 안타를 뽑은 뒤 상대 좌익수 실책을 틈타 2루까지 내달렸습니다. 이어 강백호 선수가 좌전 적시타로 2루 주자 박해민 선수를 홈에 불러들였습니다. 계속된 찬스에서 이정후 선수의 우전 안타를 더한 한국은 1-4-1, 3루 기회에서 김현수 선수의 중전 적시타를 뽑아 2대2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언제나 그러하듯 한일전 승부는 팽팽했습니다. 2대2로 맞선 8회 말 승부가 갈렸습니다. 한국은 아쉬운 수비가 실점의 빌미를 주고 말았습니다. 한국 마운드를 지키던 고우석 선수가 1-4-1루 상황에서 타석에 들어선 곤도 겐스케 선수에게 더블 플레이를 유도해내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1루 베이스 커버에 들어간 고우석 선수가 포구할 때 발이 베이스에서 떨어져 있어 곤도 겐스케 선수가 아웃되지 않았습니다. 이어 무라카미 무네타카 선수에게 고의사구를 내준 뒤 가이 타구야 선수를 상대하는 선택을 한 고우석 선수는 여기서 승부를 보지 못하고 볼넷을 헌납하고 말았습니다. 2사 만루 상황에서 야마다 테츠토 선수를 만난 고우석 선수는 싹쓸이 3타점 2루타를 얻어맞고 말았습니다. 일본은 단숨에 5대2로 앞서 나갔습니다. 한국은 9회 초 선두타자 오지환 선수가 볼넷을 얻으면서 마지막 반격 기회를 잡았습니다. 하지만 후속타자 방망이가 침묵하면서 3점차 패배를 받아들여야만 했습니다. 한국은 아쉽게 패했지만 결승행이 완전히 좌절된 건 아닙니다. 다가오는 5일 미국전에서 승리하면 결승에 오르게 되며 그러면 다시 한번 일본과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미국과의 준결승전은 5일 오후 7시에 치러집니다. 미국과의 경기에서 좋은 결과를 기대하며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댓글은 항상 바로 답하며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